명품 방수 전문기업 한양엔티가 최고의 기술과 최상의 품질로 방수 미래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주식회사 한양엔티입니다. 여러분께 저희 회사를 소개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현재가 없는 미래는 없다고 합니다. 그간의 기술 개발과 품질 향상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과 투자는 분명 명품 방수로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아낌없는 격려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주식회사 한양엔티는 천구백팔십육 년 한양화학산업을 설립으로 시작하여 지난 삼십여 년간 방수 전문 업체로 자리매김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다수의 인증을 획득하였고 특히 이천오 년에는 국가산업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대통령 표창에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또한 건설 신기술 내건 지정, 녹색기술 인증, 신제품 인증, 조달 우수제품 인증 등 기술력을 인정받았으며 여러 개의 지적재산권을 등록함으로써 차별화된 기술을 보유한 기업으로 평가되어 방수업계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건설 신기술 제칠백삼십사 호인 스타그린 공법의 주요 기술은 방수 성능과 방근 성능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초의 일체형 복합 시트입니다. 합성 고분자 시트를 중심으로 상하부의 보강재가 융착되며 최상부에 무기질 탄성 도막재가 적층되어 있습니다. 옥상이나 지하주차장 상부에 적용되며 한 번의 시공으로 방근, 방수 공사가 동시에 완료됩니다. 따라서 공사 비용과 공사 기간을 대폭 절감할 수 있는 획기적인 기술입니다. 스타그린 일체형 복합 시트는 자동화 설비 라인을 갖춘 자체 공장에서 철저한 품질 관리를 통해 완제품으로 생산되며 방수층 보호재까지 생산함으로써 직접 생산, 직접 시공의 시스템을 완성하였습니다.
스타그린 일체형 방근 방수 복합 공법은 국가의 녹색 성장 정책에 부합하는 기술로서 국내 최초로 건설 신기술, 신제품, 조달 우수제품, 녹색 기술 등 사 대 인증을 모두 취득하여 최고의 기술로 평가되었으며 한국건설기술연구원, 서울과학기술대학교, 한국건설생활환경시험연구원에서의 공인시험을 통해 성능과 품질이 입증되었습니다. 스타그린 노출 공법의 시공 과정입니다. 바탕을 정리한 후 스타그린 일체형 복합 시트를 설치합니다. 이때 시트의 일부만이 바탕에 접착되도록 하여 뜬 공법을 실현합니다. 그 후 자동 웰딩기로 조인트를 융착하고 끝단부를 처리합니다. 마지막으로 top coating을 도포하여 공사를 완료합니다. 스타그린 비노출 공법의 시공 과정입니다. 바탕을 정리한 후 스타그린 일체형 복합 시트를 설치합니다. 이때 시트 하부의 접착층에 의해 스스로 바탕에 고정됩니다. 그 후 자동 웰딩기를 사용하여 조인트를 융착하고 끝단부 처리 및 보호제를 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누름 콘크리트를 타설하여 공사를 완료합니다.
주요 시공 실적으로는 세종시 종합청사, 송도 트리플 스트리트, 신울진사택, 경산 포스코, 송도 에스케이, 현대 녹번 힐스테이트, 은평 지에스자이 등이 있으며 인공지반 녹화를 위한 방수 방근을 비롯하여 일반 방수에 이르기까지 매년 백 건 이상의 현장 시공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한양엔티는 최고의 방수공법을 개발, 보급하여 방수업계를 선도하는 기업으로 미래의 방수기술을 창조한다는 자부심과 책임감으로 변함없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